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2시 54분이고요. 오늘의 쿠팡이츠 미션은 10만원, 순수익 10만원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몇 시간이 걸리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 첫 번째 콜 출발합니다. 여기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쿠팡이츠 가져갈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감사. <laughs> 꼬마가 귀엽네. 9,100원 벌었습니다. 지금 콜이 울리는데 보영만두는 사실 주차하기가 힘들고요. 그리고 광교역 쪽으로는 웬만하면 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받지 않을 생각이고요. 다음 콜 한번 기다려 봐야겠네요. 지금 두 번째 배달 콜을 받았고요. 5,000원짜리 콜인데 확실히 단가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성비에는 좋지는 않지만 일단 이거 하면서 다음 콜을 기다려 보려고 잡았고요. 치킨이네요. 두 번째는 픽업 받으러 가겠습니다. 쿠팡이츠 받으러 왔어요. 네.
3분만 하면 3분 안에 나올게요.
네네네. 여기는 단속 안 하죠? 네. 차 단속 하나요? 감사합니다.
호출합니다.
한 시간에 15,000원도 못 보겠는데? 이런 식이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전히 단가는 처참하구만. 오늘은 영상 촬영하려고 나왔기 때문에 쉬엄쉬엄 하겠습니다. 빡세게 하지 않고. 이거는 할만한데? 3,000원 2.4kg면? 2.4kg짜리 한번 해보죠. 단가 좀 올라갈 때까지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쿠팡 받으러 왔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바로 가까운 데였어요. 4시 7분이고요. 단가가 3,800원 권선구, 팔달구는 4,800원, 장안구 3,700원이라서 잠깐 꺼놨거든요. 배달 이 정도 단가면 사실 차팡은 안 하는 게 맞아요. 일단 10만원까지 한번 달려볼 생각이니까 다시 한번 켜놓고 콜을 한번 받아보죠. 가까운 거리만 가고 싶은데 방금도 한 10km 정도 걸리는 거 7,000원짜리 하나 들어오더라고요. 이런 거. <laughs> 9.9km에 7,650원이면 솔직히 안 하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받을 생각 없고요. 최소 이런 거는 거의 한 10,000원 정도는 생각해야 시간 대비 기름값도 생각해서 이런 콜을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7,600원은 좀 애매합니다. 네, 지금 네 번째 배달콜 치킨콜 하나 받았고요. 5,000원짜리고 한 5km 정도 배달까지 운행하면 될 것 같아서 일단 잡았습니다. 일단 픽업 받으러 가겠습니다. 치킨이 많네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쿠팡이츠 받으러 왔거든요. 이거 가져갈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5,050원. 단가가 좀 높아라. 장안구가 높네. 장안구에서 또 팔달구로 오니까 장안구가 높아. <laughs> 안 갑니다, 이런 거. 저는 지금 이제 권선구 쪽으로 빠져서 콜을 대기할까 합니다. 팔달구는 주차하기가 좀 빡세요. 6,700원에 6.5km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장안구가 지금 단가가 좋으니까 4.1km 떨어져 있다고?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바로 이렇게 주시네. 6,700원 벌었습니다. 단가가 장안구가 그나마 괜찮네. 5,600원. 오케이, 이건 하겠습니다. 보영만두는 주차하기가 편하거든요. 오케이, 바리.
안녕하세요. 쿠팡 받으러 왔거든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5,970원 벌었습니다. 단가가 올라갈 타이밍인데 지금 시간이면 지금부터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1시간 켜놓고 한 건 배달하면 5,000원을 더 주거든요. 사실 프로모션 조건이 많이 좀 안 좋아졌죠? 그래서 배달을 좀 쉬고 있었는데 오늘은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달려봅니다. 네, 지금 또 배달콜 하나 받았고요. 여기는 제 단골집인데 일단 여기가 저희 집 근처라서 잠깐 집에 들렸다가 음식을 픽업하러 갈 생각이고요. 좀 날씨가 더우니까 물하고 수박을 가져와서 일단 차 안에서 <laughs> 먹으면서 배달을 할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쿠팡 받으러 왔거든요. 이거만 가져가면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단가가 더 떨어지고 있네. 일단 프로모션 5,000원 방금 포함되어 있고요. 제가 1시간 켜놓으면은 5,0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안 가요. 와, 근데 단가 자체가 너무 하다 보니까 이게 애매하네요. 아, 이것도 단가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일단 가겠습니다. 이거는 거절을 너무 많이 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2층은 혹시 모르니까 사진을 찍겠습니다. 6,020원. 아, 힘들다 이건 진짜. 단가 6,900원. 그래, 올라가고 있구만.
일단 가까운 거 4,800원짜리 하나 뜨니까 이건 하겠습니다. 또 지금 6시 19분이라서 지금 시간에 한 건을 배달하면 5,000원 더 주고 있거든요. 프로모션 받아야죠. 어디 해야 돼? 4층? 4층으로 가라고? 네. 아, 네.
번호 어떻게 되세요? 같이 오셨어요?
틀린 거예요. BMW로 쿠팡을 하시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단가가 진짜 안 좋다. 일단 프로모션 5,000원을 더 벌었고요. 지금 현재 50,270원에 프로모션 10,000원 정도 벌었네요. 단가가 안 좋은데? <laughs> 이것도 가까운 거래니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두 개 가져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와, 단가 진짜 안 하고 싶게 만드네. 아, 4,110원. 일단 8시까지는 할 생각이니까 이거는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오셨어요?
쿠팡 혹시 나왔나요?
끝자리 색이 어떻게 되세요?
80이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각 7시 20분이고요. 지금 콜 하나, 배달콜을 하나 더 잡았는데 단가 자체가 지금 너무 3,000원, 4,000원대에서 놀고 있어가지고 사실 이럴 때는 쿠팡이츠 차팡은 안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원래 목표 금액이 오늘 있었는데 지금 또 프로모션 시간대라서 8시 14분, 15분까지만 딱 해가지고 오늘은 프로모션 시간대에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원래 한 10만원 정도 벌고 싶었는데 오늘 진짜 단가 자체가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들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laughs> 하면 할수록 하기 싫어지네요. 단가 때문이라도. 프로모션도 사실 지금 1시간에 이제 5,000원 밖에 안 줘서 배달을 이제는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킥보드나 전기자전거로 하시는 분들은 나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차팡은 아무래도 거리가 너무 좀 긴 거리를 많이 주다 보니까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하면 할수록. 오늘은 더 그런 것 같네요.
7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힙니다.
4,250원 벌었네요. 5,000원대로 올라갔네. 마지막 콜이 될 것 같네요. 지금 아까 배달 한번 했던 훈장골이라는 곳으로 다시 픽업 받으러 왔고요. 음식이 픽업 됐네.
하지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4,600원 벌었네요. 끝내자마자 바로 이런 게 들어오네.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단가는 조금 올라간 것 같은데, 오늘을 돌아보자면은 일단 단가 자체가 첫 번째 콜 말고는 좋지 않았고요. 그리고 주말이다 보니까 저는 단가가 좀 좋을 줄 알았는데 많이들 나오신 것 같아요. 쿠팡이츠. 아까 보니까 BMW로 배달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laughs> 저 좀 놀랐어요, 그거 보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할 생각이고요. 지금 단가가 권선구 4,350원, 팔달구 4,530원. 이러면 사실 차팡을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정도 단가면. 그래서 저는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배달을 끄고 오늘 복귀를 한번 해볼까요? 총 13건을 배달을 했고요. 금액은 68,250원이었습니다. 거기에 프로모션 3시간 정도 했으니까 15,000원 정도 더 플러스 될 것 같고요. 한 8만원 조금 더 넘게 벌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은 5시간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65.8km 나왔네요. 지금 보니까.
주말에는 사실 단가가 나쁜 편이 아닌데 쿠팡이츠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이들 하시니까 단가 자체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사실 남부 이벤트 프로모션이 1시간에 한 건 배달하면 5,000원, 그리고 한 개 더하면 3,000원 더 주는 게 있어가지고 그동안 차팡을 좀 꾸준하게 했던 건데, 그게 이제 어느 순간부터 변경이 돼가지고 시간당 5,000원이 된 거예요. 그리고 배달 단가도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배달을 쉬고 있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던 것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당분간은 좀 차팡 <laughs> 쉬어야 되는 부분이 맞는 것 같고요. 가성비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시간당 오늘 10,000원 정도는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은 단가도 많이 안 좋고 프로모션 이벤트도 안 좋아졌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쉬면서 다시 프로모션 이벤트가 좋아지거나 아니면은 좀 비 올 때 단가 높을 때 그럴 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저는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